목사님, 영적인 우리 목사입니다. 송용필 목사님, 우리 김장환 목사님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시면서 극동방송국 이사장, 부이사장으로 30년, 40년 목회하고 학교 때부터 같이 이렇게 후원을 받아가지고 우리 영적인 우리 한국의 영적인 지도자로 세우신 송용필 목사님께서 미국에 계시는데 오셨습니다. 지난 얼마 전에 제가 만나 뵙고 새해 꼭 이렇게 서대천 목사님도 오시니까 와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오늘 오셨습니다. 여기 찾느라고 한 10분 늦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인사말과 더불어서 인사 좀 드리시고 몇 가지 우리 저희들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새해의 첫 모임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늘의 신령한 축복으로 한 해 동안 또 다가오는 주님 오실 때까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또 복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성경 구절 한 절만 소개할게요. 이제 새해니까 여러분이 이사야서 43장 언제 시간을 내셔서 묵상하시면 그 18절에 뭐라 그러는 거니? 이제 23년 지나갔잖아요. 그걸 뭐라 그러나 하면 하나님이 옛 것을 생각하지 마라. 더 이상 지나간 거 옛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뭐라고 약속하셨는 거니? 이제 내가 새 일을 시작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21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백성을, 곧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지었나니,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왜 지었나면 그 목적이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한 해 동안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또 듣는 이에게 부르는 이에게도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빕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새해 우리 지도 목사이신 서대천 목사님께서 좋은 영적 양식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셔서 참으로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약간 우리를 야단치는 내용이야.
그냥 야단치는데, 우리는 우리가 예수 잘 믿는 줄 알았는데 오늘 목사님 얘기가 너희 예수 잘 믿고 있는 게 아니야, 정신 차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좀 놀래죠? 그러나 놀랄 필요 없습니다. 우리 그 말씀 잘 받아들이고 나는 신앙생활 잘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우리가 잘못한 점도 있었구나, 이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목사님의 귀한 말씀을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많고 여기 또 서대천 목사님을 수행해서 오신 권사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 정책센터가 뭐하는 곳인가 하는 것에 간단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름 그대로 정책센터입니다. 정치하는 곳이 아니고 정책센터입니다. 역대 누가 내놓은 정책이 국리 민복을 위해서 유익했는가? 앞으로 어느 지도자가 제시하는 정책이 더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검토하고, 그리고 그런 좋은 정책들이 많이 등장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집단입니다. 우리 여기 연구원 없어요. 박사 없습니다. 뭐 우리 사무총장이 박사이긴 해도 연구 열심히 하는 박사는 아니야. 그래서 뭐 우리가 정책을 연구하고 우리 그런 복잡한 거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기관의 별명이 행복제작소다. 행복제작소다. 적어도 누구든지 우리 이 사무실에 이 행사에 오는 사람은 오늘 하루는 행복하게 해줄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 그런 생각으로 정책센터를 저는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30년 전에 유행했던 유행어가 하나 있어. 비 오는 마포 종점 갈 곳 없는 밤전차, 이런 노래 기억하시죠? 갈 곳이 없어서 전차도 섰고 갈 곳 없는 나도 섰다. 우리 정책센터는 완전히 문이 열려 있습니다. 누가 오든지 상관하지 않고 누가 떠나든지 슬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단 이 자리에 온 사람들은 그날 하루는 행복해야 된다. 어떤 명분으로도 우리는 회비를 받지 않습니다. 오면은 그날 점심은 공짜입니다. 제가 내는 거 아닙니다. 낼 사람이 줄을 이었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주 오시기 바랍니다. 한미자유안보정책센터, 별명 행복제작소. 우리가 제일 높이 평가하는 정책은 최대 다수의 국민이 최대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정책, 그게 베스트 폴리시라고 우리는 평가합니다. 오늘 사실은 제가 지난주에 우리 회원들에게 약속했어요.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의 취임사를 내가 군사 전략가의 입장에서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얘기하겠다 했는데 오늘 막 그건 취소합니다. 왜? 일주일 지나는 동안에 뭐 유튜브에 신문에 한동훈의 취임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평가와 그 해설하는 기사들이 많이 나서 아, 세상이 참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는구나. 그러려면 내가 일주일 전에 했을 걸 하는 생각과 더불어 뒷북치지 말자. 흘러간 얘기하지 말자. 일주일 전 것도 벌써 과거지사가 됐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것은 제가 약속대로 여러분에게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지 않고 오늘은 제가 76년 전에 10살 때 초등학교 4학년 때 예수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나에게 전도한 친구는 내 테이블 메이트야. 옆자리에 앉는 녀석인데 이 친구가 목사님 아들이야. <laughs> 그 어느 날 환경조사서라고 하는 걸 내주고 환경조사서 가족 아버지 뭐 하는데 내가 옆에 턱 보니까 아, 자기 아버지 성함 뒤 직업에 목사라고 썼어. 그때 10살 먹는 김진영은 목사가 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어서 야, 기철아, 목사가 뭐고? 목수가? 내가 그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이, 아니다 이거야. 근데 사실은 목사나 목수나 사실 같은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목수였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질문을 그때 제대로 한 거야. 근데 이 친구가 목사님이 예수님이 목수였다는 걸 모르니까 아, 목수하고 목사는 다르다 그거야. 그래서 내가 그 다음 second question, 목사가 뭐 하는 건데? 물었습니다. 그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목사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다. 지금 생각해도 명언이야. 근데 요새 목사님들이 예수님 얘기를 잘 안 해. 어? 자기 자랑을 너무 많이 해. 그게 한국 기독교의 문제점이라고. 금년에 그런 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의 모든 목사님들이 앉아나 서나 신도들에게 예수님 얘기를 해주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제 기도 제목 1번. 예. 그래서 제가 물어서 예수가 누군데? <laughs> 그러니까 네 예수 모르나? 모르지. 내가 어찌 아노? 모르지. 당연히 10살 먹는 김민정이가 <laughs> 예수를 어떻게 알아? 그게 이 친구가 이렇게 돼. 네 하나님은 아나? 그래서 내가 이거 아이가 이거.
<laughs> 그랬더니 그 친구 말이 그 바로 밑이다. <laughs> 그 되게 높으네? 그래, 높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다음 말이 또 지금 생각해도 웃겨. 그때 내 생각 속에 제일 높은 사람은 교장 선생님이야. 그 다음에는 담임 선생님이고. 그래서 내가 그럼 교장 선생님보다 높은 아가리인데 에이 택도 없다. 이런 거야. 그 친구가 택도 없다. 그 다음 내 질문. 그 질문이 참 중요한 거예요. 어떤 질문을 하는지가 보면 그놈이 IQ가 높은지 안 높은지 알아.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IQ가 높았어. 그 다음 내 질문이 예수님 얘기를 자꾸 들으면 어떻게 되는데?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한지 알아요? 훌륭한 사람이 된다 이거야. 어? 그때 내가 필이 팍 꽂혔어. 그래, 훌륭한 사람이 돼. 너 진짜가? 막 다 같이 물었어. 왜 그랬냐? 많은 사람들이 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영아, 니는 커서 훌륭한 사람이 돼야 돼. 우리 외삼촌도 우리 백부님도 우리 선생님도 우리 이모부도 나를 만나면 훌륭한 사람이 돼야 돼. 그러나 아무도 how to be that, 어떻게 훌륭한 사람이 되느냐 하는 방법은 아무도 얘기를 안 했는데 내 친구가 지금 그걸 방법을 나한테 얘기해 준 거야. 예수 얘기를 자꾸 들으면 훌륭한 사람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핀이 꽂히지 안 꽂혀서. 그래서 막 그 친구한테 그때도 목소리가 컸어. 그게 막 다그치니까 이 친구가 풀이 죽고서 자신이 없는 거야. 그리고 기어 다 들어가는 소리로 하는 말이 목사님은 거짓말 안 한다. 이게 키포인트야. 목사님은 거짓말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목사님이 거짓말하면 되겠어요? 근데 요새 목사님이 거짓말 안 합니까? 거짓말 잘하잖아. 이게 또 한국 기독교의 두 번째 문제점이야. 어? 그래서 내 금년도 기도 제목 두 번, 대한민국 목사님들 절대 거짓말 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도 제목이지. 그러면 대한민국 국운이 융성해집니다. 어? 아이, 그러니까 내가 가슴이 빵 뚫린 거야. 그래. 예수님. 요 바로 밑에, 바로 밑에가, 그 얘기 자꾸 들으면 훌륭한 사람이 됐다. 그리고 그건 절대 진리다. 예수님은 거짓말 안 한다. 아, 이게 제 인생을 바꿔놓은 거예요. 76년 전, 10살 때. 그래서 이제 그 친구 아버님 교회에 가서 설교를 듣기 시작했는데 여기 또 문제가 생겨. 이 목사님은 교회 가면 처음부터 이 성당이란 게 요즘처럼 뭐 대리석으로 해서 카펫을 깔아놓은 게 아니고 나무로 이렇게 한 단 높여서 만든 거라면 이게 꽝꽝꽝 해요. 깜짝 놀라지. 회개하라! 꽝 지르는 거야. 그 초등학교 4학년이 회개하라니까 눈을 감고 회개를 하려는데, 야, 내가 어제 어머니가 심부름 시켰는데 첫마디에 예 하고 안 뛰어나가고 투덜투덜하면서 갔지. 하, 이걸, 야, 이게 이것도 죄인가? 회개. 아니, 초등학교 4학년이 무슨 큰 죄가 있겠습니까? 근데 자꾸 회개하라고 목사님이 야단을 치니까 그때부터 내 없는 죄를 자꾸 만드는 거야. 어? 이거 문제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교회 생활이 재미가 없어서 까무자꾸 회개하라니까 말이야. 어? 뭐 어떻게, 뭘 회개해. 지은 죄도 아무리 생각해도 별로 없는데. 그렇게 해서 막 신앙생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육군 대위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나가게 됐어요. 거기 가니까 내가 해오던 교회 패턴하고 완전히 달라. 어? 거기 더 가면 말이야, 막 어린애들 뛰어다니고 과함 지르고 엄숙한 건 하나도 없어. 그러나 사람 사는 현장이다, 그 말이야. 그게 마켓플레이스, 장터에 사람들이 사는 그런 분위기. 근데 거기서 목사님이 또 올라가서 하는 말이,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회개하는 말을 안 하고 사랑하신대 예수님이. 야, 이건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육군 대위 때부터 지금까지 29살부터 지금까지 여의도 순복음 교회를 섬기는 은퇴장로입니다. 은퇴장로. 뭐 은퇴한 지 오래됐죠. 아무튼 그래서 신앙인으로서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예수 함께 하시면 환난이 오나 겁없네. 이제 이런 믿음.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애들한테 늘 강조해요. 3S. 믿음이란 건 3S다. 세 가지 S다. Stand by Jesus. 예수님 옆에 항상 붙어 서 있어. 어? Stay within Jesus. 예수 안에 거하라. 어?
그 다음에 stick on Jesus. 스틱처럼 예수님 막 등장이나 옆이나 막 옷자락에 찰싹 붙어라. 아무리 뗄라고 뗄 수 없게 찰싹 붙어라. 3S. 우리 애들에게 이제 이런 걸 강조하는데 다행히 딸 둘, 아들 하나, 사비 둘, 며느리 하나, 남자 손자 5명, 여자 손녀 둘, 대가족. 우리 권사까지 나까지 합치면 15명인데 모두가 믿음으로 사는 자라.
아멘.
그것이 굉장히 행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 군인으로서 인생, 군인으로서 인생은 뭐 어떤 신념으로 나는 사는가. 제가 육군 소령 때 35살 먹던 해 미 참모대학이라는 데를 유학을 갔어요. 이분들이 다 미국 통들입니다. 미국에서 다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인데, 저는 이제 미 참모대학을 가서 1년간, 우리 정 박사도 내 한참 후배 그 미 참모대학 나온 사람인데, 뭐 그때 영어 실력이라는 게 어때? 자네는 가서 강의를 다 알아들을 수 있었나?
아니, 못합니다.
뭐 우리도 영어 열심히 공부하고 뭐 했는데도 가서 미국 수재 장교들이 1200명이 모인 데서 섞여서 뭐 미국말 하는 강의를 들으니까 사실 100%는 못 알아듣고 50% 알아듣는 거야. 근데 여러분 뭐든지 50% 할 때 굉장히 위험합니다. 성경 말씀도 50% 이해했을 때 굉장히 위험해. 하여튼 60, 70을 넘겨야 되는 거야. 그 왜 50이 위험한가? yes인지 no인지 아리송한 거야 이게. 반만 알아들으니까. 그러면서 그 학교를 열심히 이제 1년간 나왔는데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내가 잊을 수 없는 한 가지 거기서 배운 원칙이 있어. 그때는 그거 몰랐어요. 근데 세월이 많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미 참모대학에서 1년을 공부했는데 머릿속에 남아있는 건 딱 한 구절이고 그 구절이 나를 승리하는 자, 성공하는 자로 만들었다 하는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그걸 여러분에게 공유하기를 희망하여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런 겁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방책은 있다.
영어로 Even in the worst situation, there should be best course of action. 방책이 있다. 이게 제 인생관이 됐어. 오늘 이 시간 현재 세계는 대단히 혼동 상태입니다. 두 군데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또 미중의 충돌로 대만의 전쟁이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 하는 것도 촌각을 다투는 문제입니다. 한반도 김정은이가 남쪽은 동족이 아니다. 진보든 우익이든 누구도 동족이 아니다. 전쟁밖엔 길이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지진이 터져가지고 지금 정신없습니다. 도처에 문제가 많습니다. 최악의 상황에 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절망하고 실망하여 주저앉을 것인가? No, 그럴 필요 없다. 우리 옛날 속담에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했고, 내가 배운 군사철학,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방책은 있다. 그게 또 중요한 게 최선의 방책을 찾아내는 것이 지도자의 사명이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To find out it, that is the mission of leader. cadre, 지도자의 책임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방책을 찾아내는 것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이 보면은 비관론자와 낙관론자가 있어. 나는 내 자신을 진단해. 너는 뭐냐? 난 낙관론자야. 낙관론자. 세상이 다 온통 불바다가 돼도 그래도 살아날 방법이 있겠지. 그렇게 나는 생각하는 게 나도 모르겠어. 성령에 그렇게 인도하시더라고. 막 세상이 다 막 소동이 났다 그래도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허락 없이 이런 엄청난 사태가 일어날 수 없어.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도 나한테 주신 사명이 있을 거야. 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늘 군대 생활하면 복잡합니다, 여러분. 제가 군대 생활 35년 했어요. 복잡합니다. 사고 많이 납니다. 아버지 어머니도 통제 못하는 애 새끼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 이게 다 육군에 들어오잖아. 해군 공군에는 그런 애들 안 받아준단 말이야.
어쩌면 육군에 들어온다고. 그거 다 육군 총장 책임이야. 한 놈이 사고 나면 육군 총장 줄줄이 모가지 날라가. 그런데 모가지 안 날라가고 살아남았잖아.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거지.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방책은 있다. 그 방책을 만들고 찾아내는 게 간부의 사명이야. 즐겁지 아니한가?
아멘.
쫄짱구들은 못하는 일을 너는 그거 할 권한도 있고 책임도 있잖아. 이렇게 사니까 아슬아슬한데도 안 죽고 살아. 그래서 오늘 새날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시고 또 우리 서대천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더 잘하는 방법, 내 목적, 내 욕망을 위하여 예수님을 찾지 말고 정말 예수님의 목적을 위하여 나를 작은 도구로 써주시기를 간청하는 그런 믿음 갖자. 이게 오늘 서 목사님 설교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예. 그래서 얼른 들으면 우리가 사실 뭐 그렇게 못 사는 점이 많아서니까 채찍을 맞는 아픔을 느꼈을 것이고 그래서 정신 바짝 차려서 금전 사는데 좌우간 여러분 좀 낙관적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활짝 웃으시고 아까 권사님들 쫙 들어오시는데 다 미인인데 조금 표정이 밝지 않다. 그래서 내가 서대천 목사님의 설교 스타일이 야단을 많이 치시는 모양이네. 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 조용기 목사님 생각이 나더라고. 영등포 시장에 콩나물 장수, 두부 장수를 앉혀놓고 목사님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겠다. 이렇게 혀자는 소리로 그 생각이 딱 나더라고. 나도 거기에 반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육군 대위가 세상 겁나는 줄 모르고 오직 예수 옷깃 잡고 달려온 내 인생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순간부터 활짝 웃는 권사님들 되십시오. 다 미본데 거기에 웃음이 더하면은 보는 사람이 다 행복해지는 거야. 찡그린 미인은 우리를 슬프게 한다. 그러나 활짝 웃는 미인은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 오늘 그리고 새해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금년도로 처음으로 하는 큰 행사가 정기총회 및 안보특별강연회인데 1월 25일 날 목요일 날 국방부에 있는 육군회관에서 한 200명 정도 저희들이 모여서 그 행사를 갖게 되겠습니다. 다시 그 행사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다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상황만 광고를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저희들을 위해서 많은 선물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귀한 분들 초대해 주신 서대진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영광입니다.
우리 서대진 목사님 특별히 뭐 말씀
희석시킬까봐 무척 조심스럽습니다.
아니.
여기 나라를 위한 이런 활동이 여러 개 있습니다. 뭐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드리며 시무식하는 단체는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회장님과 그리고 좋은 말씀 주셔서 이제 제가 관여하는 다른 단체에서도 지금 우리와 나와 그리고 이 나라가 주님을 무척 필요로 할 때입니다 하는 이런 생각으로 시무식을 하는데 참여하려 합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